형 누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올해는 뭐 하고 싶어요? 저는 Radiant를 가고 싶어요. 작년에 힘들게 브론즈까지 올렸으니 Radiant는 껌이지 않을까요? 일단 제 친구가 Radiant거든요. 그 친구에게 어떻게 올라갔는지 물어봐야겠어요. 야 우주야, 레디 어케 갔냐?
그냥 갔는데?
개띠껍네. 야, 너 솔직히 대리 받고 갔지?
그럼 넌 패작 대리 받았냐?
뭐래 벌레디언트가?
그님티 그님티?
아, 킹받네 진짜. 응, 니 손절.
아, 미안해. 손절하지 마. 티민이라는 유튜버 있는데 그 사람 유튜브 보면 너도 Radiant 갈 수 있을 거야.
레알 못 가기만 해봐. 아씨, 막상 알아내니까 귀찮네요. 그러니 내일 볼래요. 아, 누구라 했더라? 치킨이었나 티눈이었나 티밍이었나? 아, 티민이었어요. 무슨 영상을 봐야 할까요? 레이즈의 삶. 제가 레이즈를 꽤 하는데 봐봐야겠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레이즈를 주로 하는 잼순이에요.
오, TTS 너무 귀엽네요.
레이즈의 장점은 구매 단계에서
레이즈는 이렇게 하는 거였군요.
A few moments later.
레이즈를 하는 방법, 골드를 가는 방법까지 봤으니 이제 배운 대로 랭겜에서 해봐야겠어요. 드론을 쓰네요. 드론을 지켜야겠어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잼민아, 왜 그걸 쳐나가서 뒤져?
아니, 골드가 이렇게 하라 했어. 뭣도 모르는 브론즈는 가만히 있으라고.
그냥 허튼 짓 하지 말고 얌전히 있어라.
응, 어쩔 TV 저쩔 TV 지금 화났죠? 차피 내가 사는 곳 모르죠? 국그릇 핑크 봉고스밥 버거? 저는 누가 뭐라 해도 영상에 나온 대로 열심히 해서 꼭 tier를 올릴 거예요. 끝까지 지켜봐줘요. 티민 유튜브를 본 지도 어느새 한 달이 지나가요. tier는 별똥별마냥 땅에 추락했어요. 뇌 없는 팀원들과 싸우는 것도 지쳤어요. 뭔가 이상해요. 유튜브에 나온 대로 했을 뿐인데 얻은 건 철덩어리밖에 없어요. 아무래도 우주에게 물어봐야겠어요. 야, 네가 알려준 유튜브 봤음? 근데 Radiant는 무슨 아이언으로 가는데? 이거 맞음? 야, 카톡을 보내놨으니 알아서 답하겠죠? 그동안 한 판을 더 돌려요.
2 hours later.
아, 뭐야, 아직도 답이 안 와요? 안 되겠어요. 비장의 무기를 써야겠어요. 나 일겜에서 스트리머 만남.
찐?
진짜겠냐?
아니, 이 착한 친구가? 딱대.
야, 그게 문제가 아님. 티민 유튜브 따라하니까 아이언 감. 억함.
고향으로 갔네 츠츠.
이 귀엽고 사랑스러운 친구가?
어쩔 TV 네 잘못임 레알 크크.
야,
근데 넌 그걸 똑같이 따라했냐?
그럼 따라하지 어쩌라고.
역시 능지 차이인가? 이 형님이 로켓 태워줄까?
아니, 로켓은 무슨, 이 물레디가? 아, 잠깐. 우주가 말은 이렇게 하지만 그나마 실력이 있으니 레디를 간 거잖아. 이거 레디 로켓 정도는 아니어도 플랫까지는 싹 가능 아닐까?
형님은 무슨 자신 있으면 함 해보시든가.
오케이, 딱 돼. 이 형님이 학원 가야 되니까 딱 두 판만 캐리 간다.
그러시든가.
다음에도 캐리해줄 테니까 실망하지 말라고.
뭐래 물레디가.
헛소리 말고 돌리기나 해.
근데 너 왜 실버임?
이거 동생 계정임.
아, 오키. 바로 기기. 야, 나 뭐 해야 됨?
하고 싶은 거 하셈. 어차피 내가 캐리함.
사타격 가즈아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깝다.
아니, 그걸 왜 해체 안 함?
시간 안 되니까 뺐지.
시간이 안 된다니 일단 해보지. Radiant는 근성이 없나 봐.
당연히 안 되는 걸 붙잡아서 뭐해.
어쩔 TV.
승객은 조용히 타기나 하라고.
잘 안 보일 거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스 개꿀맛돌이.
오, 나보다 조금 잘하네.
아군이.
아니, 야! 스킬 좀 주변 보면서 쓰라고.
어쩔 TV 못 피한 네 잘못임.
야, 아까부터 짜증나게 하네. 가만히만 있으면 그냥 이기는 걸 자꾸. 아씨, 넌 그냥 가만히 있는 게 1인분이라고.
아, 던짐. 니 혼자 다 해먹으셈. 진짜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줘야겠어요. 동전 꽂고 라면이나 먹어야지. 밀린 웹툰도 보고 있어야겠다. 아, 뭐야? 누구야?
님 승급 추측. 오늘 아이언 3까지 기. 학원 확진자 나와서 안감.
얘는 뭐야? 도대체 어떻게 이긴 거지? 아, 짜증나.
야, 더 안 와?
이응, 네가 벌레 같아서 하기 싫음.
갑자기 자기소개? 하긴 벌레 하나 없으니까 편하긴 하더라.
운 좋게 한 판 이긴 거 가지고?
넌 그런 운도 없어서 아이언인가 봐? 어떻게 사람이 아이언이냐? 발로에도 플레는 바로 찍는다.
지랄.
지랄? 나였다? 아이언에서 플레? 일주일이면 감.
그럼 해보시든가. 못한다에 내 전재산 건다.
그걸 내가 왜 함?
쫄.
아씨! 아이디 줘봐. 플레 만들어줄 테니까.
오키.
야, 내가 일주일 만에 플레 달아 놓을 테니까 건들지나 마.
나도 핑곗거리 만들 생각 없거든. 어디 한번 할 수 있으면 해보시든가. 대리는 나쁜 거라고요? 이거 제가 봤을 땐 승급도 못할 것 같으니 대리는 절대 아니에요. 아무튼 아니라고요.
호빈아, 뭐 하고 있어? 빨리 준비해야지.
아니, 엄마 뭐라는 거야?
외할머니랑 외식하기로 했잖아. 빨리 준비해.
아니, 외할머니 만나기 싫다니까? 엄마만 가시라고.
김호빈, 너 말 참 예쁘게 한다?
어쩔 TV.
어쩔 TV?
어쩔 전자레인지.
어쩔 전자레인지? 그래, 너 마우스 전자레인지에 돌려달라는 거지?
우리 호빈이는 컴퓨터 하기 싫은가 봐.
아니요, 엄마 잘못했어요. 빨리 준비할 테니까 제 마우스만은 살려주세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, 왜 이렇게 쉽지? 발로에 보짠이 생겼던가? 이 정도면 킹만한데?
레이나님 잘하시네. 그러니까 나감.
뭐야? 이게 맞나? 호빈이는 이런 애들이랑 게임을 했구나. 올라가지 못하는 이유가 있었네. 그러나 나 과거주 굴하지 않는다. 탈주 오히려 좋아. 돈 개꿀맛돌이.
2 days later.
쉽네 쉬워. 아이고, 이번에도 이겨불었네.
아들, 그제부터 열심히 하던데 몇 등까지 올렸어?
어? 엄마? 많이 이기긴 했는데요. 이게 제 계정이 아니라.
엄마가 낮은 구간에서 하지 말랬지. 아들 실력 떨어진다고.
아니 그게요. 기껏 이겨줬더니 저보고 막 벌레라 그러고 자존심을 건들잖아요.
누가 그랬어? 그 노란띠 메고 다니는 호박인가 뭔가가 그랬냐?
엄마, 호박이 아니라 호빈이에요.
호박이든 꼬막이든 일단 걔가 뭐라 했는데.
걔가 저보고 플랫 못 찍는다에 전재산 건다 그랬어요.
아유, 이 느자고 없는 놈. 그 판 끝나면 엄마 초대해. 부계로 들어가 있으라니까.
네, 알겠어요.
아들 그거 원래 티어 어디였어?
아이언에서부터 올렸어요.
아유, 속 터져 속 터져. 걔는 아이언이면서 우리 아들한테 그런 거야? 티어 낮은 건들이 싹통바가지도 가치 없다니까.
엄마, 저 이제 학원 갈 시간이에요.
곽우조, 지금 학원이 눈에 들어와? 플랫 찍을 때까지 학원에 학자도 입에 올리지 마.
그래도 가기는 가야지 않겠어요?
내가 선생한테 잘 말해놓을 테니까 학원 꿈도 꾸지 마.
알겠어요. 어떻게 내 삶의 유일한 낙인 학원을 내가 플레는 발로도 간다 했지만 이젠 너무 지쳤어. 누구지? 만년 노란띠네. 얘는 그렇게 플레가 가고 싶을까? 원하는 것 같아서 내가 먼저 말을 꺼냈다만 솔직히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. 아, 모르겠다. 이렇게 한탄할 시간에 한 번이라도 더 이겨야지. 과구주 할 수 있다. 드디어 플레다. 야, 이 형님이 해냈다.
얘는 3일째 연락이 안 되는데 이 정도면 제 계정 먹튀한 거 아니에요? 이걸 들어가 볼 수도 없고 참. 이 시간에 누가 카톡을 보내는 거지?
야, 이 형님이 해냈다. 마음 같아선 전재산 털어가고 싶지만 그건 형님이 특별히 봐줄게.
뭐야, 진짜 찍은 거야? 아싸, 나도 이제 플레다. 플레 찍은 기념으로 한 판을 돌려야겠어요. 아, 근데 귀찮으니 내일 돌릴래요.
저는 원래 플레에 있을 실력인데 팀운이 안 좋아서 아이언에 있던 거예요. 이건 대리가 아니라 우주가 어쩌다 아이언에 추락한 저를 도와준 거라고요. 아무튼 게임을 돌려볼게요. 히히 레이즈 발사. 아니 왜 안 들어옴?
거기에 레이즈님 혼자셨는데요?
뭐래, 내 뒤에 다 있었거든.
저기 어린 신사분 저희 비에 설까지 했는데요.
어쩔 TV, 어디 감히 도구가 토를 달아?
그쪽은 10나 동안 0kill이신데 말이 참 많으시네요?
이번 판만 그런 거임. 원래는 잘함.
솔직히 제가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까부터 피킹도 이상하게 나가시고 자리도 이상하게 잡고 심지어 돈 관리도 못하던데? 말리는 건 확실히 아닌 것 같고 설마 형 계정?
개솔 니은 개삭방고.
아이고 우리 잼민이 감당할 자신 있어?
그건 내가 할 말임.
판 끝나고 친신 걸어 우리 아가 안 울 정도로만 놀아줄게.
하씨 닉네임 바꾸면 모르겠지?
사이버 레카님 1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네? 아까 그 잼민이가 뭐라고요?
찾아보니까 3일 전에 아이언이었고 평균 킬이 43kill임. 이건 빼박 대리지. 쿠크루 빙뻥.
야, 쟤 계좌나게.
아, 그 대리충.
우리 잼민이 고향으로 와버렸네.
짜증나. 이딴 거 안 하고 말지.